자기소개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왜?
아, 개웃긴데?
원래 소개하는 게 웃긴.
안녕하세요. 저는 유교걸이에요.
머리를 왜 이렇게 베베 꼬시죠? <laughs> 일단 가방 소개해주세요.
네? 네, 제 가방은요.
아, 잠깐만, 백수씨? 말 좀 하세요.
가방을 이렇게 생겼답니다.
부럽네요.
네. 어디서 사셨나요?
학생들의 성지 에이블리에서 샀고요.
에이블리.
근데 이 리본이랑 금붕, 아 이거 뭐야?
붕어빵 아니야?
아, 이 리본이랑 이 키링은 가방 살 때 같이 왔고 이건 제 친구가 준 건데요.
붕어빵은 뭐예요? 아, 예쁘다.
어쩐지 예쁘더라고요. 야, 근데 저거 좀 내 스타일이야.
수연아, 보고 있어? 제 가방을 소개하면요.
왜?
오늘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현타 와?
병원에 갔다 왔는데요. 교수님이 제출 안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제 가방에 들어있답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laughs> 병원에 가서 약을 받았고요. 그 다음
무슨 약 어디 아프신데요?
목소리를 들으면 아시다시피 감기에 걸렸거든요, 제가.
에, 잠깐만, 잠깐만, 백수씨 말 좀 하라 그래. 웃기만 해.
그 다음 물이 있는데 제가 먹다 남은 물이거든요.
잠깐만, 틀어놔.
아, 근데
이거는
찍고 있었어?
응.
제가 먹던 물인데 여우티거든요. 다들 여우티 아시죠?
네, 붓기차? 붓기. 또 붓기 짐심녀.
네네, 여우티. 제가 매일매일 마시거든요.
폭스티예요.
그 다음 저희 지갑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 백수씨와 채널주님이 생일 선물로 사주신 저희 맞땡김 지갑입니다.
<clears throat> 너 왜 이렇게 때 같았냐?
그니까.
예, 죄송해요. <laughs> 여기 뒤에는 엄카가 꽂혀있고요.
안에 보여주세요.
이거 그레이색이에요?
그니까.
그 다음에 안에는 뭐가 없어요. 로또를 사기 위한 저희 5,000원이고.
아, 너 그만 좀 사, 진짜.
그니까.
5,000원이고요. 이거 엄마가 5만원 당첨된 건데 제가 바꿔 쓰려고 훔쳐왔습니다.
중독이야.
<laughs>
나 줘.
제가 먹을게요.
다음 이거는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 핑크 쿠션이에요.
야, 근데 핑크색. 탐난다, 핑크색.
이거 괜찮아요. 참말로.
<laughs>
<laughs> 참말로 괜찮은 쿠션이고요. 다음은 틴트인데요.
<laughs>
주시 듀이 틴트 12호 스윗 마롱입니다.
님 무슨 톤이세요?
그니까.
저는 봄 웜 라이트입니다.
퍼스널 컬러 받으셨어요?
학교에서 받았는데요.
<laughs> 야매로.
네, 야매로 약간 받았어요.
테무 퍼스널? 테무?
예, 맞아요.
테무?
테무산으로.
색깔 보여주세요.
아, 색깔 싫은데.
팔색, 팔색.
손에 묻어야 돼서.
왜? 손에, 아, 정신이 부족하시네. 내 손에 해. 좀 킹받는데 손이 그지 같은데?
와, 이런 색깔이에요.
우와.
아, 다음. 저는 현실 대학생으로서 필통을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laughs> 이 두 가지가 끝이고요.
야, 있는 게 어디야?
삼색 볼펜 하나와 그 다음 형광펜. 이거는 무신사? 무인양품 거예요. 이거 좋아요.
<laughs>
이거.
어, 나랑 커플템.
그 다음 필수템 보조 배터리.
어디서 사셨어요?
얘도 에이블리에서 샀답니다. <laughs> 네.
다 에이블리 뒷돈 받으셨나요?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다음 저의 필수템 이클립스.
네.
진짜 일주일에 한 통은 다 먹는 것 같고요.
입냄새 제거기?
네네. 한 번 시킬 때 한 박스씩 시키는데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다 먹어서 또 시켜야 해요.
오.
마지막 통이에요.
다음 또 필수템 에어팟인데요.
야, 이쁘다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요?
그니까 뭐야. 야, 무겁지도 않냐?
케이스는 테무입니다. <laughs>
진짜? 야, 무거운데?
뭐? 그 다음 저는 유명한 LG 트윈스 팬이고요.
어. 아.
임찬규 씨 키링을 달았고, 이거는 팬이라면 아시죠? 서울의 밤 유니폼 키링 달았습니다.
<laughs> 다이 뭐야? <laughs>
이거는 제가 키웠던 강아지였는데요. 지금은 뭉치였어요.
이름 뭐였지? 멈뭐? 아, 뭉치 뭉치. <laughs> 멈뭐 이날리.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지 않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크게
아니, 섬뜩해.
그 다음 이거는 오늘 제가 일하는 매장에 가서 떡볶이를 먹었는데요.
네.
사장님이 주신 호올스예요.
그거 광고 알아?
그게 뭐야?
<laughs>
몰라?
넘어가자.
다음 저의 카드인데요.
주머니를 뒤적뒤적거리시죠? 혹시 그 한도 없다는 블랙카드?
맞아요. 블랙카드 아시죠? 근데 제 건 안타깝게도 한도가 <laughs> 네네.
아, 근데 왜 지갑이 있는데 왜 그렇게 따로 들고 다녀?
그니까. 항상 쓰는 거여가지고. 이거는 제 약이에요.
아, 약은 좀 그만 좀 보여주세요. 안 궁금한데.
아, 네네. 이것도 약인데 이거 소화제거든요?
네.
이거 진짜 직방이에요. 아니, 다제스라고요.
어디 건데?
약 이름인데 소화 안 되시는 분들 드셔보세요. 진짜 직방입니다, 이거.
응.
그 다음에 유아교육과 학생으로서
잠시만요. 왜 가방에서 안 꺼내세요?
가방이 조그매가지고 안 들어가요.
주작? 주작?
유아 사회교육.
무슨 내용이에요?
유아의 사회를 교육할 수 있는.
형광펜 쓰신 거 보여주세요.
네네, 인증해드릴게요.
형광펜이 없는데요?
그니까 너무 새 건데? 이거 당근하면 원가로 받겠는데요?
뒤에 있어요, 다.
오, 그래 공부하는구나 너.
저거. 이거 하나씩 공부해요.
그니까 너 공부하네.
이거 시험에 나와가지고 제가 이번에 썼어요. 그다음 이거는 제 핸드폰인데요.
네. 제가 방금 보였어요.
여기에 우리 애기들이 있어요. 저의 비타민.
응애.
그만.
네.
아무튼 저의 What's in my bag은 여기서 끝!
끝났어?
안녕하세요.
목소리 키우셔야 돼요. <laughs> 백수.
이 셋 중에 백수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홈 protector고요. 이 새끼들이 저 백수라고 <laughs> 속이느라고 이렇게 지어줬어요. <laughs> 핸드폰 and.
아, 가방 먼저 소개해 주셔야죠. <laughs> 너무 드시면 안 돼요. 님 얼굴 나오세요.
아, 네. 여긴 가죽, 여기는 이거 제 집이고 가죽이에요.
오.
오, 처음 알았네요. 이거 맨날 봤는데.
나도.
저한테 관심들이 없으시네요.
아니, 너가 맨날 이렇게만 메고 다녔으니까.
약간 서운하네요.
어디서 사셨어요?
그리고 이거 지그재그에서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아.
아, 협찬이 아니라 뭔지 아시죠?
<laughs>
그럼 뒷광고인가요?
그리고 아니라니까요.
아, 네네네.
아니라고 했잖아요.
둘이
<laughs> 제일 큰 거부터 할까요?
케이스 뭐야? 개 더러운데?
이거 <laughs> 어머, 이거 틴트 묻은 거예요.
<laughs> 아, 틴트야?
뒤집어요, 뒤집어요.
케이스 어디서 사셨어요?
그건 기억 안 나요.
아, 네.
그리고 아이패드 보이세요?
네.
이거 공부하려다가 접은 거 진짜 반
쓰레기인가요?
그래서 이번 시험 조지셨고요.
접었어요. 네, 이거 쪽지 시험 본 건데 저 꽤 잘 봤거든요. 저 70, 17, 70?
<laughs> 뭐래, 뭐래?
70점 받았다고요?
70점.
제 심지어 맞았고요.
스스로한테 긁히셨나봐요. <laughs>
요즘 애들이 버튼 있는 거는 거지 패드라고 부르더라고요. 저 거지 패드 구해요. 그리고 이거 빼빼인데
뭐야?
남자친구인가요?
11월 11일을 기대하며 샀어요.
아, 너가 산 거예요?
아, 직접 본인이 본인한테 선물하셨나요?
사실 보라고요. 동생이 사다 줬어요.
오,
남동생이?
아니요, 여동생.
아,
그리고 필통인데 꼬질꼬질해요.
네. 어디서 사셨어요?
다이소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고요.
다이소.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건 집에서 굴러다니는 거 주운 거고요.
네.
이거 가람씨랑 커플템.
6,000원이요.
6,000원.
네네네.
존내 비싼 거.
<laughs>
그리고 이건 집에 굴러다니던 빨간색 색연필.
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는 형광펜. 이거 여기도 뚫려있어.
어, 뭐야? 똑같은 건데?
청천이다! 동생 거 세봤어요.
야, 근데 너 필기구 되게 많이 들고 다닌다. 공부 안 하는 애 치고.
그러니까.
<laughs> 어, 에스파.
디글로우 쿠션인데 약간 좀 더럽게 무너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틴트.
틴트.
이건 립 라이너예요.
립 라이너. 어디 거예요?
이거 롬앤 건데요.
혹시 그 손 필요하세요? 아니면은, 아, 그쪽 손에.
웜 톤 추천드려요. 보여요?
너랑 잘 어울리더라, 이거.
그치?
응.
예. 그리고 이거랑 개꿀 조합. 롬앤 포멜로 스킨. 예쁘죠?
네, 예뻐요.
그리고 이건 언제 샀는지 모르겠는데 3CE.
얘 자꾸 굴러오시네.
일단 제 뇌피셜로는 퍼스널 컬러 뇌피셜 가을 웜이세요.
내 피셜이야, 내. 내 피셜. 네, 내 피셜. 가을 웜. 야, 이쪽 재미없나 봐. 딴짓 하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섞어 바르면 예뻐요.
잘 어울려, 너 지금 딱.
그리고 my cell phone.
셀폰.
시간표예요. 개쩔죠?
누구한테 전화 왔는데?
아까 그 인사한 친구에게 전화가 왔네요.
<laughs> 가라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이 생겼네요.
그니까.
친기들에게 생일 선물 받은 거예요.
어떤 친구죠?
있어요, 그런 애들.
이건 제가 소개할게요. 쿠팡에서 산 스카이필 보조 배터리. 네. 이거 좋아, 근데?
이거 꽤 별로 안 무거워.
나 사고 싶어, 하나.
용량도 많아. 그리고 이거 멍청 비용 들여서 산 아이폰 5예요.
내가 홍버터 좋아하네. 어, 너 왜 말 안 해? 빨리 얘기해, 너 셀카라고.
아, 저 욕먹어요.
아, 그래? 아깐 잘만 하더니.
카메라용으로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갬성 개쩔어.
당근에서 샀는데 약간 호구당한 것 같아요. <laughs> 핸드폰이 자꾸 툭하면 꺼지고요.
가방 정리를 안 하는 편이시군요.
별로 쓸데없는 거고요.
네.
그리고 지갑 선물 받았어요.
루이가 또, 너도 좀 꼬집고, 원래 이거 약간 좀 센 노란색 아니야?
맞아. <laughs> 옐로우 그레이야. 얘는 엄카라서 다 꺼내지 않을게요. 엄마 이름이 있어서.
네.
저 거지라서 지금 선물템들밖에 없거든요.
응. 거지라서?
귀엽네요.
하얗죠.
어, 귀엽다. 야, 근데 이거 휴지가 여기서 봤을 땐 되게 쓰레기처럼. 아니야, 그래도 너 What's in my bag이잖아. <laughs>
이거는 에어팟 3세대.
좋은 거 쓰시네.
아빠에게 선물 받았어요. 이것도.
아니, 뭐 선물.
이거는 바닐라코 파우더.
이건 내돈내산인가요?
네, 이건 제 돈 재산이에요.
드디어.
퍼프 더러워져서 다이소 걸로 갈아 끼웠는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그거 좋아요?
근데 뚜껑이 이렇게 지랄같이 닫혀가 <laughs>
너 왜 자꾸 내 남의 신성한 채널에서 맨날 욕해, 너.
뚜껑이 이상하게 닫혀가지고 가끔씩 곤란해요.
어, 네. 다음. 끝이야?
네.
저보다 뭐가 더 없는데요?
백수의 What's in my bag? 끝!
시작!
자기소개해주세요.
대신해주세요.
이 채널의 주인장이십니다.
네.
아,
어디서 사셨나요, 가방?
무신사에서 샀어요. 무신사.
아, 네네.
얼마예요?
무신사 디랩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이고 한 5만 원 정도 열 거예요.
아, 네네네네.
일 거예요. 아마.
뒷광고인가요?
말을 못하시네요.
아니요, 앞광고예요. 브라고 이거 제가 샀어요. 내돈내산. 이거 디랩.
나왔어.
디랩이에요, 또? 다음 키링 또 있는 것 같던데요, 뒤에?
네, 네. 제가 원래 키링 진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주면 쓰고 다니는 스타일? 이거는 예원이가 부산 여행 가서 준 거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 학생회 회장단 분들께서 맞춰주신 로고예요.
귀엽네요.
멋있네요.
포커스.
네, 다음.
<laughs> 네. 다음 분 앞주머니부터 이클립스.
이거 입냄새 제거제인가요?
<laughs> 아까 했던 거 그대로잖아.
네. 백수저입니다.
네, 입냄새 제거템.
평소에 입냄새가 얼마나 나시나요?
평소에 제 입에서 포도향 나요.
네, 다음.
지갑. 이것도 디랩.
아, 디랩 광고 받으셨나요?
아니요, 이거 아니요.
뒷광고인가요?
제가 디랩을 좋아해요. 왜냐면 가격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고 질도 괜찮고 수납력도 좋고
못 믿기.
디랩 연락 주세요.
진짜 좋아요. 제가 또 디랩 다른 크로스백이 있거든요. 거기에 꽁으로 그냥 달려있는 지갑인데 편해서 들고 다녀요. 이거는 그 소담촌 무료 고기 쿠폰.
안 남기고 싹싹 드셨나봐요.
네, 맞아요. 이거 너네랑 쓸까 다음에?
좋아요.
그리고는 이거 카드들인데 그 선불 교통카드. 저 아직 충전식 교통카드 쓰거든요.
아,
그래서 현금이 필요해요.
아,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네, 그리고 엄카. 그러니까 우리 셋 다 엄카 들고 다니네.
그니까.
꼬리빗.
꼬리비 볼 때마다 색깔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걸까요?
왜냐면 하루에 15번씩은 잃어버리기 때문에 15번 중 14번은 찾고 한 번은 잃어버리는 거라서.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베이글.
안 썩었어요?
아 이거 정장 바지에 있는 단추인데 이거 왜 여기 있지?
아쉽.
떨어지셨나요?
아니 술 먹고 화장실에서.
부었네요. 그래도 술 먹은 와중에.
이거 제가 또 배미녀잖아요. 또 베이글에 그릭 요거트 엄청 좋아해서 GS에 사 먹어요 항상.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어니언 맛이 더 맛있어.
아, 네.
그리고 다음은 에어팟.
아, 귀엽다.
근데 나 what'sinmybag <laughs> 몇 번 찍었을 때 계속 이거였던 것 같은데?
누렇다. <laughs>
여기 그물망에는 일단 밴드.
왜요?
왜냐면 제가 하도 여기저기 다쳐 싸가지고 네, 언제 다칠지 몰라서 들고 다니고요.
덜렁이시네요.
이거는 처방전.
어디 아프셨어요?
사실 제가 여기 냉동치료를 받고 왔는데 약을 타가라 했는데 안 탔습니다. 안 타도 인생에 지장은 없어서요.
상여자시네요.
네, 상여자예요. 빗. 이거 그냥 머리 빗으려고. 이거 생일 선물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간식.
먹을 게 많으시네요.
네, 견과류.
<laughs> 이거 맛있나요?
네, 이거 제 최애 간식이에요. 저는 남들 탕후루 먹을 때 저는 견과류 먹어요.
건강요.
건강요. 근데 나 너무 학생 같지가 않나?
나는.
너는?
아, 그렇긴 하지. 그리고 보조 배터리.
이거 아까 유교걸 거랑 똑같네요.
비슷?
네, 비슷해요.
아, 이거 사실 제 남동생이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제가 훔쳤어요. 핑크색 해달라고 해가지고.
개딸에 이은 개누나.
<laughs> 파우치.
What's in my pouch?
근데 화장품 하나하나 설명하기 너무 그렇지.
코너 속의 코너!
아니, <laughs> 여기서 몇 가지만 소개할까요?
최애템.
최애템? 이거 어제 처음 썼는데 이게 진짜 좋아. 입술이 막 쥐어 텄을 때 이걸 바르면, 야, 이거 발라볼 사람.
유명템이죠, 이거?
알아?
에뛰드 거 아니야?
응.
어, 유명해.
유명해.
자고 일어나면 아주 그냥 뽀부입 돼요, 뽀부입.
탱탱해지나요, 입술이?
그리고 제가 또 얼마 전에 렌즈를 끼기 시작해서 렌즈 한 달 차거든요. 아, 이거 사실은 제가 원래 파란색을 받았었는데 친구 렌즈통 훔쳤어요. 핑크색이길래.
<laughs> 핑크색 좋아하시나요?
네, 저 핑크 광인이에요. 저희 꼬리빗 하나 그냥 또 핑크색. 나머지는 그냥 넘어갈게요.
네. 이것 뭐예요?
<laughs> 이거 리프팅 마사지기인데요.
<laughs> 이것 뭐예요?
이거 그냥 공구했어요.
써봐. <laughs>
그 브이로그에서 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브이로그에 있으니 얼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핫팩.
아, 또 필수템이죠. 추위에
좋아요.
그니까 제가 하여자여서 한겨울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핫팩 필수고요.
약한 여자, 하여자.
그리고 제가 또 공구를 또 좋아해서요.
공친녀거든요.
네, 공구에서 산 쿠션.
공구에 미친 여자.
근데 이거 진짜 괜찮지?
네.
확실히 비싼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패드.
또 핑크네요? 왜 이렇게 꼬짝 커피 흘렸나요?
네, 핑. <laughs> 네, 커피 흘렸어요. 알을 흘려가지고. 그래서 내가 방금 너 눈치 본 거야. 뭐라고 쥐어 팰까봐. 그래서 또 손빨래 집에서 해줘야 되고요. 물론 엄마가.
아, 네네.
<laughs> 네, 개딸이지.
개딸이시네요.
그 다음에 네, 핑크.
또 핑크네요. 또.
이거 아이패드 에어 5. 배경화면은 네, 와기들.
귀엽네요.
나 귀엽다고 해줘서 고마워.
다음은
다음.
<laughs> 판코리아.
판코리아! 이거는 아까 제가 병원 갔다가 엄마가 사오라고 해가지고 원래 엄마가 5병 사오라고 했는데 너무 무거워서 3박스만 샀고 지금 생각난 김에 하나를 <laughs> 먹겠습니다. <laughs> 밤마다 요즘 하나씩 먹고 있어요.
판코리아. <laughs>
병원은 안 가고요. 이제 끝났어요. 없어요.
끝.
이렇게 주인장 what's in my bag 끝!
끝.
인사해주세요.
얼굴 나왔어.
<laughs>